항시 아시면 도사들은 수많은 경험 속에서 만들어지는 게 이해 가시겠죠? 그리고 무당들은 귀신이 딱 들어왔을 때 아는 게 무당들이에요. 그래서 무당하고 아까도 했지만 도사하고 착각하면 안 돼요. 그런데 그 성질은 거의 비슷해요. 예. 전두환. 이분은 어떤 분이신가요? 이분하고 결혼해야 돼요. 여자들은. 예, 악짝 같아요. 육일생이잖아요. 악짝 같아요. 노력형이요. 아니, 돈복은 별로 없이요. 여기에서는 악짝 같아요. 실제 우리가 이 국방사업 있죠. 이렇게 번성한 거 박정희 대통령이 기틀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실제 이걸 사업화시키신 분이 전두환이요. 실제 사업화시키신 분이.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이 비자금을 빼돌렸다고 그랬을 때 국민 돈을 빼돌렸을까요? 기업 돈을 빼돌렸을까요? 어떻게 빼돌렸죠? 접대 한번 말씀드렸죠. 우리가 전투기 사업을 하자니요. 미국하고 전투기 사업하면 거기 꼭 중간 로비스트가 있어야 돼요. 그게 성사가 되면 그 로비스트한테 엄청난 돈이 들어가요. 몇 조 원이면 몇 프로를 줘야 될까요? 몇십 조면 얼마를 줘야 될까요? 그런데 전두환이는 그걸 싹 생략시켜버렸어요. 전두환 자체가 바로 로비스트가 됐던 게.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이 사업을 주는겨. 각 기업에다. 그 대신에 이 돈을 달라. 실제적으로 국민 돈 꼬불 친 게 없다는 거죠. 잘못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전두환이 싫어하는 사람들은 전두환이가 이천억을 꼬불쳤다 했지만 국민돈 건드린 적 없이요. 전 세계에서는 이상하게 생각해요. 물가 안정, 경제 안정, 그 다음에 사회 범죄 안정까지 이루신 분이요. 삼 대 안정을 이루신 분이요. 그럼 전 세계에서는 추앙을 받는 대통령이 돼야 돼요. 그런데 왜 대한민국은 추앙을 못 할까요? 아까 여수분한테도 말씀드렸죠. 전두환 때, 저 때도 말씀드렸죠. 군부 항쟁운동으로 해야 된다고. 자체가 옳은지 안 옳은지는 그 시대로 들어가 보면 알아요. 첫째, 경찰하고 시민군하고 싸웠어요. 그런데 시민군들은 그때 당시 월남 참전용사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시민군이 경찰력을 무력화시키고 심지어는 버스로 들여박아요. 해서 경찰을 죽여요. 버스로 깔려서. 그리고 경찰을 무력화시켜버려요. 그리고 시민군들은 경찰, 그 다음에 시청까지 탈환을 해요. 무기고를. 그리고 예하부대에서 왔지만 그 예하부대에 있는 군도 그 시민군들한테 당해요. 그리고 그 시민군들은 완전히 전라도 광주를 장악한 다음에 나주, 목포, 그 다음에 열일곱 개 되는 그 시도를 점령을 해요. 역에서 바로 작전이 들어갔어요. 광주에서만 있어야 될 그 시민단체가 어떻게 열일곱 개나 되는 시군을 점령을 할 수 있죠? 그거 생각해 보셨나요?
누가 그 작전을 내렸을까요? 군대 갔다 온 사람은 알아요. 작전과에 있으면 더 정확하게 알고. 그리고 오공수가 투입이 되고 그때 바로 광주 시민들은 크레모아까지 썼어요. 크레모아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아시죠? 쇠구슬이 빵 하자니 뒷사람까지 다 죽어버려요. 그게 압력이 엄청 세갖고 총보다 더 세요. 거기다 수류탄, 장갑차, 기아자동차에서 빼낸 신형 장갑차까지 몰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기관총, 빠바바박, 빠바박 이런 거. 또 광주 사람은 기총 사격을 했대. 헬리콥터에서 기관총으로. 근데 그게 얼마나 한심한 건 줄 알아요? 저 군대 갔다 하시 병장 출신이요. 총은 얼마 안 쏴봤는데요. 헬리콥터에서 그 기관총을 쐈을 때 어떤 일이 생길 것 같아요? 여기 딱 맞았시요. 살아남아요? 여기가 빵꾸가 뽕 떨어져, 여기가. 기관총은 회전력에다 총알이 커서 여기만 맞아도 빵꾸가 뽕 나요. 엠 오십육 같은 경우도 손목이 끊어질 때가 있거든요. 잘 맞으면. 근데 기관총은 그냥 날아가 버려, 그냥. 그렇게 거짓말을 해요. 올 저기에서도, 광주에서도. 그것 때문에 바로 전두환이가 욕을 얻어먹었던 거예요. 그렇게 잘해놓고도. 오늘은 광주 사람이 안 와서 천만 다행이네. <laughs>